깨워도 안 일어나면?
깨워도 안 일어나면 두고 가야지, 차에다가.
안 돼. 난 일어날걸. 도착하기 전에 깨우면.
그러면 됐고. 딸, 공항에 도착을.
안 일어나.
건너자.
안 일어나.
그 인형 그 진짜 안고 가는 거야?
했지, 했지, 했지. 야, 저거는 대체 어디로 갔어? 야, 저 물속인데. 응? 저 물속인데.
비행기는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Thank you for waiting, dear passengers. We will be taking off shortly.
오호, 재밌다.
다 왔어.
다 왔어?
머리, 제인이 머리 왜 그래?
이거 다 눌러면 비행기.
대략 얼만큼 기다리는지 좀 물어보고.
못 물어보겠어.
아, 5학년만 더 먹어야지. 이건 다 내 거야.
먹을 수 있어, 제인이?
이거 뜨거워. 이거 뭐야?
애기결 알아?
큰 귤이 맛있어요? 작은 귤이 맛있어요? 아, 작은 게 맛있대.
나 자게.
우영이도 한 개만 집어.
응, 한 개 집어.
이거는 더 크니까 맛있지 않아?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우영이 저 글씨 읽어봐. 저 나무에 뭐라고 써있나 읽어봐.
나무.
초록색 글씨.
빨간색도 읽어봐.
뭐라고 써있어? 아, 일로 와봐.
광렬합니다.
다시 읽어봐. 일로 와봐.
광렬.
강령합니다.
광.
괌?
과.
못 들어가나 봐, 오빠.
과? 어, 어머. 기상아, 어머. 이럴 수가.
위로 올라갈 수가 없나 봐.
이럴 수가. 기상악화로 입장을 통제한대. 이럴 수가. 아, 여기 둘레길은 통제고 여기 숲길은 갈 수 있나 봐.
입장은 통제합니다.
뭐야? 근데 막 통제하는데 막 들어가? 네?
여기 앞에서 사진을 찍는 건가 봐. 아, 화장실도 따뜻하게
아, 날씨가 이렇게 따뜻한데 뭐가 기상이 악화하냐?
제인아, 못 들어간다.
응.
해먹고. 봐봐.
응.
이렇게 했지?
응.
왼쪽이 안 돼. 이렇게 왼쪽이 안 돼.
왼쪽도 해봐. 발을 바로 딱 바꿔서 해야지. 옳지, 옳지.
이거 맞아?
어, 해, 맞아. 해봐.
나 봐봐. 이거 맞아, 봐봐.
어, 맞아. 계속 그렇게 해봐. 이어서.
이렇게.
화학농약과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친환경으로 농사를 짓는 곳이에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힐링 산책 코스와 동백꽃이 지금.
피아노도 있다. 제인이 피아노 한번 쳐봐. 와, 귤이 엄청 많네, 진짜. 제인이, 우영이 주먹만한 걸로 따야 된대. 알았지?
농약을 안 친 귤이라 겉에 모양은 별로 안 예쁠.
잘 잡고 따야지, 그러니까.
한번 길게 자르고, 그 다음에 바짝 자르고. 오, 좋아.
옳지. 제인이가 처음 딴 귤 엄마 한번 먹어봐도 되나?
너무 잘했다.
엄마 한 개 먹어봐도 되나? 제인이가 첫 번째로 딴 귤 한번 먹어볼까?
달아? 달아?
내 건 다 알아.
맛있네.
껍질이 두꺼운데 질기지가 않아.
맛있다.
또 예쁜 거 따봐.
택시 이거 맞아?
어, 아이오닉.
맞다.
근데 왜 우리 이거 가? 어디 가는데? 멀리 가?
아니, 여기 근처.
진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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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뒤에 다 못하잖아.
탈 수 있어?
아빠,
그래도 될까요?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양이다. 우와, 양이. 아까 우연히가 읽었던
엄마 여기 봐, 번역 뭐.
우영이 글씨 읽어봐. 뭐라 써있어?
김영 오라이.
김영오라이.
얘들아, 여기 진짜 시끄럽게 하면 안 되니까. 알았지?
김영.
오라이.
<laughs>
들렸어?
이거 뭐야?
아니, 어떻게 난
오. 생선살 엄청 부드럽네. 이거 얼마야?
15,000원.
와, 맛있다.
아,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딱 오빠가 좋아하는 그거네. 두께랑 이런 거에 따라 좀 틀린 것 같아. 맛있다.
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 저희 라면 하나 주세요. 네.
신라면.
여기가 CU 김영 동성점이야. 택시 잡혔다.
나 누나 완전 친구였어. 인사 잘한다. <laughs> 나 인사 잘한다니까. 잘 속아.
맛있겠지, 제인아? 멀미해서 힘들어, 제인아?
계속 씻어.
천천히, 천천히.
오, 너무 맛있구나, 우영아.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눅눅해서 또 닫아. 아, 때려! 하지 마.
아빠 봐봐.
근데 이건 왜 써야 돼?
가서 애기 앉혀주세요. 3번에 가서 애기를.
네. 우영이 3번이래, 3번. 어. 와우, 제인아 말 엄청 크다.
3분이 어디야? 아무 데나 가면 어떡하지?
아, 여기서 해주실 거야.
야, 말아 미안하다.
발, 발.
제인아, 우영아 재밌어?
응.
우와, 너희 너무 멋있다. <laughs> 손잡이 꽉 잡고.
응? 아, 한 바퀴 더.
우영아, 제 끝에 안 돼. 끝에 친구는 안 먹었대. 끝에 친구. 어.
얘 두 개 주고 얘 먹으면 돼. 제일 끝에 하나 더 먹으면 그럼 골고루 먹은 거야.
<laughs> 나도 놀랬어. 나도. <laughs>
어디? 없는데?
몰라주세요.
우리 집.
아니면 옆에
뭐야?
멍멍이 여기 들어와서. 여기 뭐야?
어? 이게 뭐야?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 신기하네?
아빠 찍어줘. 나 보여줘.
이거 읽어봐.
아빠 찍어줘.
어디로 갈까, 제인아?
여기.
어디로 걸어갈까? 이쪽으로 걸어갈까? 이쪽으로 걸어갈까? 이쪽?
아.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아빠는 억새길로?
어디야? 산군돌이가. 여기다. 근데 또 용하게, 아빠 용하게 됐어.
여기가 무슨 길이라고, 제인아?
독도.
방금 읽었잖아.
땡군부리.
구상나무 길이래, 여기. 산굼부리에 있는 구상나무 길이래.
두산나무. 우와, 추락 위험해 써져. 쓱, 싹싹. 싹싹. 쓱쓱. 쓱쓱. 싹싹. 이번 내가 탈래.
오, 예쁜데? 제주도에서 그거 하고 다니자.
응.
그치? <laughs> 너 <laughs>
이렇게. <laughs> 귀여워.
이렇게 할까?
어, 그게 낫다. 버렸는데 귤나무가 먹었어.
얘들아, 숨 쉬어봐.
저번에 그랬잖아, 귤.
풀 냄새나.
응? 진짜. 저번에 귤 따가지고 여기 버리면
누워서 하늘 좀 봐봐.
우와. 아빠 여기서 살면 안 돼? 그럴까? 그럼 굴리리 가져와야 되잖아.
저 안에서 보니까 예쁘다.
사람 되게 많다. 제인아, 바닥에 꽃잎 떨어진 것 좀 봐봐. 엄청 많지? 꽃 향기도 나나? 냄새 나나 맡아보자, 제인아. 어? 꽃 향기도 나. 와, 우영아, 이거 뭐야?
엄마 가짜래.
진짜야. 무슨 가짜야?
엄마 가짜래.
응.
진짜네?
<laughs>
재인아, 여기서 한번 찍어볼까?
우영아, 가져가.
저기 산?
엄마 하얀 거. 뭔가. 엄마!
제가
못 샀어.
저희 매장에서 진짜 인기 많으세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쪽에 앉아. 너 여기 뜨거워. 고기.
맛있을 것 같아.
맛없어. 나 엄마한테 물어볼까?
너무 기대하시면 안 돼요.
엄마, 우영이께 납작해 내게 납작해?
저희 오픈한 지 이제 한 달 돼가지고. <laughs>
네이버 보니까 엄청 깨끗하게 잘 돼 있더라고요.
네, 이쁘게 좀 만들어 놓긴 했어요, 오늘. <laughs>
나무 이거 고기가 빡빡빡 고기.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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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아빠
이거 진아야. 지방인데 이게 진짜 맛있어.
엄마는 이거.
아빠 이거.
하나, 둘, 셋.
우영이 할.
하나, 둘, 셋. 우영이 저 글씨 읽어봐.
자, 차비 포배 울 아니 올 레시장.
아, 이거는 그냥.
오, 올레시장.
올레 시장.
글씨도 잘 읽어 이제.
올레 시장. 올레 시장.
이제 그만해.
여기 안에 아이스크림.
그래? 마시멜로 구웠는데 그 안에 아이스크림 있어? 우와.
여기.
오, 진짜네.
엄마 나 행복해.
뭘 먹고 싶어도 줄이 너무 많아서 먹을 엄두가 안 나. 하나만 주세요. 네, 여기 테이블에 앉았어요.
네, 바로 나오시니까 불만 조심하세요. 불 조심하세요.
여기서 먹으면 술도 안 취하겠어.